세 번째는요, 반응하지 말고 원칙대로 행동하라는 것입니다. 또 다른 표현으로 하자면 반응하지 말고 대처하라는 의미인데요. 굳이 구분을 하자면 반응이라는 것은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어떤 자극에 대해서 내 행동이 그냥 나오는 것입니다. 그 당시의 상황이나 감정적인 상태에 따라 어떤 의미에서는 충동적으로 반응하게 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반면에 대처라는 것은요, 미리 준비된 것, 훈련된 것, 계획한 것을 행동으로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원칙과 기준이 사전에 준비되어 있어야 하거든요. 중독자가 주는 어떤 자극이 있다면 미리 세워둔 원칙에 비추어 보고요. 그러고 나서 판단을 내리고 그에 합당한 대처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그런 원칙이 있는 거죠. 금전적으로는 절대 지원하지 않는다. 미래에 대한 약속이 아니라 이전의 행동 등을 근거로 판단한다. 의도적으로 가족을 회피한다면 스스로 말할 때까지 기다린다. 음주 상태이거나 감정이 격할 때는 대화하지 않는다. 죄책감을 유발하거나 책임을 전가하려 할 때는 사실을 바로잡아준다. 당사자의 이전 행동 패턴에 대한 데이터를 잘 모아두시고요. 그런 것들을 분석해서 이런 원칙을 미리 세워두시는 겁니다. 그래서 당사자가 어떤 자극을 주고 어떤 조종 행위를 할 때 이 원칙에 따라서 준비된 대로 대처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는요, 기록하고 메모하는 것인데요. 만일을 대비해서 당사자와의 대화 내용 혹은 나누었던 이야기, 어떤 행동들, 그런 것들을 기록이나 메모를 남기시는 것이 좋습니다. 때로는 근거 자료가 명확할 때 대화나 결론이 간결하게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또 어떤 분들은 진흙탕 싸움으로 몰아가기도 해요. 그런 때 이러한 기록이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요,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시길 권하는데요. 특히 중독 문제가 발생한 초반에는 가족들이 중독에 대한 정보나 지식이 없기 때문에 상당히 혼란스럽고 도대체 어떻게 말해야 되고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 선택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중독과 관련된 정신과 의사나 심리상담사, 임상심리사 등의 도움을 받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또 요즘은요, 책이나 유튜브 등에서 정보를 많이 얻을 수가 있어요. 또 최근에 인공지능이 다양한 형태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것이 많잖아요. 저도 좀 사용해 봤는데 도움이 될 만한 답변을 잘 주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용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습니다.